무주택 세대의 세대원이시면은 가입 가능하십니다.
10년 동안 우대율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2021년 12월 31일까지만 국토교통부에서 출시한 상품이에요.
이게 뭡니까?
10년까지 3년 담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3.3% 금리를 진짜 받을 수 있는 건지.
무주택인 기간만큼 금리를 우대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2년 이상만 가입하시면 되고요.
모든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이 넓은 대한민국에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집 한 채 없는 분들, 특히 우리 청년 여러분들, 지금부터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엄청난 꿀팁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보를 위해서 우리 주거 어벤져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우리 청년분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정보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정소영님 알려주실 겁니까?
네, 물론이죠. 1인 1채 가능하도록 네, 열심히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오늘 또 청년분들 나온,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이 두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고 마음에 든다. 아, 요거 정말 꿀팁이다 생각하시면 공을 넣어주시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럼 공을 집어 던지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 공을 다 여기다 넣던지 아니면 이분들에게 다 던지든지 <laughs> 저희가 오늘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많은 댓글 좀 남겨주시면서 오늘 정말 청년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엄청난 꿀팁 지금부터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이 없죠? 저도 집이 없습니다. 예, 없어요. 여기는. 없는 분들만 앉을 수 있습니다.
저가 있는데.
아, 집이 있어요?
<laughs> 은행 겁니다.
집이 있다고요?
은행 거. 다 은행 거긴 한데 대출해가지고 어렵사리 제가 얼마 전에
아, 은행이라고 하지 마시고. 힘드신 분이네. 어렵게 사시네요.
이자 많이 내고 있습니다.
어렵게 사셔. 우리 정세영님은 집이 없으시죠?
없습니다.
아, 현재 그 월세입니까? 전세입니까?
월세 살고 있습니다.
아, 이분도 같은 동지예요, 저희랑.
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정말. 우리 두 분들은 뭐 지금 외모만 봐서는 졸부 느낌이에요. 네.
제가 여기 지금 왔으면은 딱 뭐겠습니까? 무주택 쪽에다가 사회초년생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집이 없다고 해서 저희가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됩니다.
그럼요.
제가 좀 기사를 보니까 서울 공동주택 평균 공시가격이 무려 4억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사요, 청년들이?
그쵸.
두 분 이거 어떻게 삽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 언제 뭐.
예.
말도 안 되는 돈이에요.
이거 문무왕 때부터 모아야 4억 모으나요?
그럼요. 태아부서 신생아 때부터 돈을 모아야 돼요.
근초고왕 막 이때부터 일을 했어요.
그럼요.
<laughs>
아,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가 퀴즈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 퀴즈 하나 드릴게요. 자, 우리 청년들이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지금부터 땡땡만 잘하면 살 수 있다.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뭡니까?
꾸준하고 성실한 자동이체.
자동 이체. 어림도 없습니다. 네. 자, 네.
정답! 너의 사랑 나의 사랑 나눔의 로또.
로또 아닙니다. 정답은 뭡니까, 여러분?
정답은 주택청약 종합저축입니다.
아, 주택 청약
<laughs> 종합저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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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깁니다. 요거 좀, 예, 이게 그 배우 이시연 씨가
네, 어려워요. 말 꼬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해냈던 그거 맞죠?
네, 맞아요.
야, 이시연 씨 정말 부러워 죽겠습니다. 그죠? 정말 그 7년 동안 꼬박꼬박 저축을 해서 결국은 들어가게 됐는데 이 주택 청약 통장 어떤 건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택 청약 통장은 우리가 민영주택이나 국민주택을 청약을 넣으실 때 필요한 통장인데요.
음.
국민주택은 국가나 지자체, SH, LH공사가 주택 공급하는 거고, 민영주택은 저희가 알고 있는 힐스테이트나 자이, 롯데캐슬 이런 아파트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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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아파트를 신규 분양받으실 때 통장이 있으셔야지만 청약이 가능하세요.
음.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도 다들 뭐 청약은 하나씩 있을 거예요, 통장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지금 뭐 가입자 수를 보면 지난 7월 말 기준으로 지금 2,300만 명이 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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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예.
정말 뭐 성인으로 따지면 거의 대부분 가입하셨다고 보시면 되는데 작년에 비하면 100만 계좌 정도 더 늘었거든요.
그렇죠.
점점 가입자 수도 늘고 있습니다.
음. 자, 이 청년들, 이 주택 청약을 필수적으로 가입을 하는 게 굉장히 좋겠네요. 그죠?
일단 나중에 청약을 넣으실 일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렇죠?
있죠. 예.
네, 그때 통장이 없으시면은 힘드세요.
음.
아예. 그러니까 주택 청약 통장은 내가 청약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응모권이다.
음. 음.
이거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다.
음.
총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응모권 딱 머리에 박히는 막 그런 말투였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 자, 공 갑니다.
네.
공 가요. 예.
좋습니다. 저도 부가적으로 설명 하나 더 드리면 집을 구하는 방법이 집 다 지어진 주택, 집을 사는 건 매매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매매할 때는 사실 청약통장이 없으셔도 됩니다.
자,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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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도 돼요. 네.
하지만 짓고 있는 공사 중인 새 아파트, 갓 지어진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을 때 그때 청약을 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그 청약을 할 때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자, 우리 그 청년들은 있습니까? 청약 통장?
당연하죠. 저는 어릴 때부터 주거에 관련 게 너무 그런 관심이 많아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청약 저축을 넣었어요.
음. 음. 네.
네.
아.
그런데
미성년자가 통장 만들 수 있나요?
미성년자 만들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애기도 가능해요. 제 지인분은 애기 돌 선물로 통장을 만들어주더라고요.
네. 그럼 그 점수가 계속 쌓이는 거 있는 거야?
그쵸, 네.
저는 20대 초반쯤에 가입을 했고요.
음. 음.
꾸준히 납입을 하고 있어요. 저는 한 달에 3만 원?
음. 음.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은 뭐 10만 원도 넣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10만 원.
저처럼 이렇게 적은 금액을 넣어도 되나요?
자, 자, 적은 금액.
네, 3만 원도 가능하시고요.
네.
2만 원부터 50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네, 근데 그 10만 원이 좋다라는 얘기는 국민주택을 일반 분양으로 받을 때, 그 분양 받을 때 청약 점수를 산정을 하잖아요.
음. 음.
그때 저축 총액이 10만 원을 넘는다고 해서 10만 원 이상을 다 인정해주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20만 원을 내가 매달 납입을 했다 하다고 해서 20만 원을 다 인정하는 게 아니라 10만 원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10만 원이 적정하지 않냐 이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저도 제 친구들이 이제 아무래도 청약저축을 넣고 있거든요.
음. 음.
10만 원, 20만 원씩 무리해서 넣고 있는데 그런 거 보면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제 2만 원씩 조금씩 넣었거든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성인이 되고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이제 10만 원, 20만 원 이런 식으로 좀 넣고 있긴 해요, 저도.
아, 그 금액이 부담이 좀 되는군요.
학생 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죠.
음.
중간에 돈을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돈을 인출이 불가능하거든요.
네네.
해지하실 때까지는.
네네.
그래서 너무 부담 가는 금액은 넣지 마시고 조금씩 자기가 여력이 있는 만큼만 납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도 뭐 주택 청약 통장 넣고는 있지만 이게 가입 기간에 따라서 금리가 다른가요? 어떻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음.
일단 주택청약종합저축은 변동금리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금리가 나중에 바뀔 수 있긴 한데 지금 현재는 가입일로부터 1개월 미만은 이자를, 금리가 없고 이자를 드리지 않고요.
음. 네.
1개월부터 1년까지는 연 1%, 1년부터 2년까지는 연 1.5%, 그다음 2년 이상 가입하셔야 1.8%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청약은 오래 가질수록 이득이네요.
네, 그렇죠.
어.
분양 받으려고 이제 통장을 보통 만드시게 되는데 그냥 분양이고 청약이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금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계속 넣어주시면 2년 이상만 되면 금리가 1.8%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좋으신 거죠.
음. 넣어라. 음.
아까 뭐 적금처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여유가 없을 때는 2만 원 넣었다가 뭐 생기면 10만 원 넣었다가 이렇게 제 마음대로 넣을 수도 있는 건가요?
음.
네, 가능하십니다.
어.
금액을 나중에 뭐 2만 원 하시다가 또 여유가 생기면 또 금액을 월부금 한도를 늘리시면 되거든요.
음.
늘려가지고 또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만약에 당첨 1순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거? 예.
1순위 요건은 민영주택인지 국민주택인지 조금씩 달라요.
음. 음.
근데 일단 두 개 주택 다 가입 기간이 공통적으로 똑같은데요.
음.
수도권인 경우에는 1년 이상 가입하시고 비수도권은 6개월, 청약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 2년 이상만 가입하시면 되고요.
음. 음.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납입 횟수가 많고 납입 총액이 많을수록 유리하시고 민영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면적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거기서 요구하는 금액만 통장에 있으면 되십니다.
제가 정리를 좀 하자면 제가 적어놨는데 보니까 국민주택을 일반 분양을 통해서 청약하고자 할 때는 저축 총액이나 납입 횟수가 많을수록 유리한 거 맞죠? 좋습니다. 그렇다면 민영주택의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저축을 해야 할까요?
1순위 요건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입 기간.
음. 음.
네.
가입 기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통장 안에 그 예치 금액이 있어요. 예치 금액이 필요한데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85평방미터 밑으로는 300만 원이 통장에 있으면 되고 그 다른 면적에는 뭐 1,500만 원 최대 1,500만 원만 있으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민영주택에 대해서는 1순위 요건으로 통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뭐 기간 뭐 15년, 뭐 10년, 뭐 점수가 따로 있습니까?
예, 1순위들이 사실 대한민국에 되게 많아요. 1순위자들이.
많아요.
네.
예.
주변에 보면은 1순위자들 되게 많고 이분들끼리 또 경쟁을 해야 돼요.
네네.
그래서 그 경쟁을 또 어떤 요소를 갖고 경쟁을 해야 될까 해가지고 한 게 청약 통장을 많이 가입해서 가입 기간이 길수록 점수를 더 드리고 있는데 최대 17점, 15년 이상 가입하고 있을 시 17점을 드려요.
최대 몇 점이에요? 최대.
네, 그러니까 일찍 일찍 가입하시는 게 유리하실 겁니다.
아, 이씨. 예.
근데 제가 만약에 민영주택에 이제 청약을 넣어가지고 분양을 받고 싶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매달 2만 원씩 넣었던 애가 갑자기 청약 저축하려면 예치 금액이 1,500만 원 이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중간에 돈을 더 넣을 수 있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만약에 청약을 넣으려고 하는데 요구하는 금액이 1,500만 원이고 내 통장에는 500만 원밖에 없다.
네.
그럼 1,000만 원이 부족하잖아요.
부족하죠?
네, 그거는 입주자 모집 공고 당시까지만 1,000만 원을 입금을 하시면 아무 문제가 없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때까지 1,000만 원을 입금해라.
네, 네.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근데 또 찾아보니까 이게 있어요. 바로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뭐야? 뭐지?
뭐야?
<laughs>
반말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이 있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출시한 상품이에요. 청년 우대형은 3.3%여가지고
3.3.
자, 사기 아니죠?
무주택 세대의 세대원이시면은 가입 가능하십니다.
저도 조건이 해당되더라고요.
10년 동안 우대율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2021년 12월 31일까지만.
꼭 넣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가십시오, 은행으로!